예수님께서는 두 범죄자와 함께 해골이라고 불리는 장소 골고다에서 십자가에 달려 계십니다. 십자가에서 양손과 양발에 못이 박혔다고 하는 것은 실제로 피가 떨어지고 있고 점점 죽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 무리는 온갖 말과 행동으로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군인들도 예수님을 비롯한 세 사람이 죽어가는 현장에서 예수님의 옷을 나누어 갖겠다고 제비를 뽑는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저 자기들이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것, 더 좋아 보이는 것, 더 값이 나가는 것을 손으로 움켜쥐는 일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벌인 일은 그들만이 그랬던 것이 아니라 인간들의 본질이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들이 받아야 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시려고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가 다 쏟아질 때까지 달려 계신데, 인간은 그저 자신의 소유와 자신의 자리 등 눈에 보이는 것들만 움켜쥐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지적에 나는 아닙니다라고 우리는 쉽게 답하지 못합니다. 이 군인들의 모습은 우리들의 실상을 비추어 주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입으셨던 옷이 소위 명품일 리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옷에는 여기저기에 피가 묻어 있었을 것이고 땀에 쩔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가봐야 별 도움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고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은 어떤 가치가 있습니까? 집안 한쪽 구석에 두고 그날의 재수, 그날의 행운을 떠올리는 매개체로 삼다가 어느 순간에 잊혀지거나 버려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힘을 다해 지금 쥐고 있는 것 중에서 우리가 마지막 숨을 내어 쉬는 순간까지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움켜쥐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었지만 또 다른 의미로 예수님의 옷을 움켜쥔 사람이 누가복음 8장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한 회당장에 죽어가는 딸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회당장의 집으로 향하고 있었는데 12년 동안 혈루증으로 고통스러워하던 여인이 나와서 예수님의 옷을 잡았습니다. 당시 혈루증은 격리의 대상이라 떳떳하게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예수님의 뒤로 갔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내게 손을 댄 사람이 누구냐라고 물었습니다. 그 여인은 예수님의 옷가만 꼭 쥐었을 뿐인데 그 순간 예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했고 그와 동시에 12년 동안이나 그를 괴롭히던 혈루증은 깨끗이 치유되었습니다. 골고다 언덕의 군인들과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은 동일하게 예수님의 옷을 움켜쥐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옷을 움켜쥔 것에는 표면적으로 아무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군인들에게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여인에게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 이유는 군인들이 움켜쥐었던 옷은 그 자체가 목적이었다면 여인이 옷을 움켜쥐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주님의 생명의 역사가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손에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손은 군인의 손을 닮았습니까? 아니면 여인의 손을 닮았습니까? 우리는 본래 야곱처럼 또한 로마 군인들처럼 눈에 보이는 것만, 세속적인 가치관의 것만 움켜쥐려고 했던 존재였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쥐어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십니다.